이번에는 일몰하면 빠지지 않는 강화도로 가볼 건데요. 강화도에서는 더 특별한 맛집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을 이 집의 계절로 만들어버리는 그 맛. 여러분, 어떤 메뉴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쫀득쫀득 입안 가득 느껴지는 풍미를 느끼고 싶다면 두 눈을 활짝 열고 따라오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일 년 내내 먹어도 질리지 않는 수제만두 맛집이 떴습니다. 뜨거운 여름엔 시원한 냉모밀 한 그릇, 추운 겨울엔 뜨끈한 우동 한 그릇. 함께 먹으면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른다는 그 맛집? 강화도에서 이 집을 빼놓고 수제만두를 논하지 말라. 쫀득쫀득 입안 가득 느껴지는 요 풍미, 허니투데이가 맛보고 왔습니다. 강화도에 아는 사람만 안다는 수제만두집을 찾으러 출발! 맛있는 냄새 폴폴 풍기며 사람들의 발걸음을 붙잡고 있는 이곳이 바로 우리가 찾던 그곳이라는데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강화도에서 유명한 수제만두집 만두입니다.
와우, 밀려드는 전화 주문. 무언가 포장하고 바쁘게 배달을 준비하는 사장님, 지금 어디 갔어요?
지금 이제 홀에는 이제 점심시간 되면 홀에도 있지만 이제 배달시키시는 분들도 계셔서 배달.
그러니까 지금 배달해가는 만두가 고기와 김치만두 되시겠다? 포장해 가는 사람 따로, 안에서 먹고 있는 사람 따로, 정말 소문나긴 제대로 소문이 났나 봐요. 와, 드시는 모습을 보자니 군침이 저절로, 어이구, 맛있겠다.
네, 김치만두 먹고 있습니다. 네, 여기 아주 담백하고 한번 와서 먹으면 자꾸 먹으러 오고 싶어. 이게 땡겨, 이게. 그렇게 맛있게 잘해 아주.
속에 내용물 보이시죠? 아니, 아주 그냥 꽉꽉 차 있어요. 거기다 매끈매끈한 게 나 탱글탱글해요 하고 자랑하고 있는 것 같죠? 자, 그럼 이 탱글탱글한 만두의 속이 궁금한데요.
네, 그 고기는 앞다리살과 지방을 어느 정도 비율로 섞어서 민지로 갈아갖고 양념을 한 다음에 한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이제 양념을 해요. 그러면 이제 고기가 좀 부드럽고 저 아무래도 냄새도 덜 나고, 이 돼지고기는 이거 잘못 쓰면 좀 냄새 나는 게 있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양념을 한 다음에 하루 정도 숙성을 했다가 해요. 저는 한
그 외에도 마늘, 생강, 파, 부추, 무말랭이 등이 들어가 감칠맛을 더하는데요.
어이, 이러니 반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정성이 듬뿍 들어간 수제만두로 입소문 제대로 난 이유 이제야 알겠네요. 만두는 나눠 먹는 게 아니라 일 인 일 통은 먹어야겠어 하고 폭풍 흡입은 기본이라고.
선생님, 지금 무슨 만두 드시는 거예요?
아, 이거 통만두고요. 고기만두인데요. 속이 꽉 차고 육즙이 많이 흘러가지고 매일 먹어도 안 질려요. 다섯 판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만두를 더욱 맛있게 만드는 이 집의 또 다른 시그니처 메뉴들도 있었으니 냉모밀, 비빔모밀, 우동까지 면 삼 대장 여기 다 모였대요.
만두랑 냉모밀이요. 만두랑 같이 곁들여 먹으면 끝내줘요.
우동하고 같이 먹으면 이 쫄깃쫄깃한 면발하고 어울려져서 되게 맛있더라고요. 육수도 맛있어요.
쫄면은 저희가 고춧가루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저희는 강화 고춧가루를 특별히 사용을 하고 우리가 특별히 소스를 저희 방식으로 만들고 예, 저희는 서울과는 다르게 새콤달콤하게 예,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모밀은 어, 강화분들이 유, 유난히 사랑도 하시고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연세 드신 분들까지 소화기관이 약하신 분들까지 모두 드실 수 있고요. 예, 우동은 우리 모밀 하듯이 똑같이 그렇게 뭐 황태, 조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해서 옛 방식 그대로 해서 저희가 야채도 넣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아주 사랑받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메뉴고 또 통통한 그런 면 때문에 면발 쫄깃쫄깃한 면발 때문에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식욕 자극 오백 퍼센트 하는 특제 메밀. 요거 요거 안 보고 가면 후회 오천 퍼센트? 수제만두와 잘 어울리는 특제 메밀 맛의 비밀 지금 공개해드립니다.
육수는 이제 제일 주-, 중요한 게 시원한 맛을 내는 거니까 뭐 멸치, 뭐 바지락, 다시마, 무, 뭐 파, 뭐 그런 거 위주인데 거기에 이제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비밀입니다. <laughs> 아, 비빔소스는 이제 과일, 저 배나 이제 양파, 뭐 이제 그런 걸로 갈아서 좀 새콤달콤 매콤하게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숙취 해소부터 당뇨 예방, 고혈압, 피부 미용, 잇몸 염증 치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메밀의 효과를 특제 소스와 버무려 그 맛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다는데요. 일반 메밀국수와는 육수부터 차이가 난답니다. 끝에 살짝 생강맛이 나는 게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결같은 맛과 정성을 지켜왔다는 이곳. 변함없는 맛을 그 시간 동안 어떻게 지켜왔을지도 궁금해지는데요.
항상 좋은 재료, 항상 매일매일 신선한 재료로, 그리고 또 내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건강한 음식을 이렇게 대접하고 싶은 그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제만두부터 메밀, 그리고 우동까지 정통의 그 맛 여러분도 맛보고 싶으신가요?
물 좋고 공기 좋고 인심 좋은 강화로 오시는데 앞으로 자주 놀러 오시겨. 이게 저기 강화 사투리예요.
서울에서 약 한 시간 거리인 강화에서 맛보는 수제만두와 메밀, 그리고 우동의 맛. 이번 주말엔 가족과 함께 강화도 나들이 어떠신가요?